안녕하십니까.
뭔 상황이야? 뭐?
일단 이 건물 있죠, 이 건물. 이 건물에서 누수가 있는 것 같다 그러고 물이 떨어지거나 이런 건 없어요. 근데 물을 하나도 안 써도 계량기가 계속 돌고.
안녕하세요. FM누수입니다. 오늘 방문한 곳은 한국 순교복지성직자 수도회. 이쪽 건물 내부에는 피해가 없고요. 지금 계량기가 계속 도는 걸로 봐서는 건물 바닥에서 누수가 생긴 것 같아요. 건물 규모는 좀 있네요. 수도 계량기.
잠가 놓으셨대요.
아, 잠가 놓으셨어?
네, 안에부터 확인하고 여기 눌러야 돼요.
속도가 엄청 빠르지? 거의 뭐 3초에 100mm씩 빠져나가네? 둘, 셋. 바로 멈추네.
바로 좋네.
그러면 이 근방에서 터진 거라고 보면 압이 좀 천천히 빠지고 있어. 바로 밑에서 들려. 근데 이게 일로 간 거 같네?
이 건물 이렇게 돼 있는 거지.
이게 수도 메타기잖아. 이렇게 갔네?
그렇지. 요 꺾인 모양을 잘 보면 되지.
아래 물이 좀 빠진 뒤에 청음 탐지라니까 이쪽 밑에서 더 강하게 들려서 이쪽으로 부착을 해서 찾을게요. 누수 부분은 찾았는데요.
네. 어우, 많이 올라오네.
근데 누수가 이게 한 군데가 아닐 것 같아서 우선은 그러면 이쪽을 확 내려앉히자고.
많이 내려앉혀야 될 것 같아.
예, 이쪽 내려앉히고 저쪽 내려앉히고. 이거 이 상태에서는 이 작업 자체도 안 돼.
못해. 좀 들어 올려야 될 것 같아.
인력으로 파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시간이 장비를 불렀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누수가 한 군데가 아닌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나오는 데서도 또 터진 것 같아서 굴삭기를 급하게 불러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50mm 배관이에요.
나올 때 됐어요. 거기 밑에 조심하세요. 나온 것 같죠?
형님, 제가 들어갈게요.
여기 또 있다.
어?
물 막 나온다. 여기 배관 보인다.
그러니까 물이 새잖아. 거기가 물이 샌다.
여기 우선 연결 하나 보이고 물 막 나와.
앞 들어가요.
응.
막 나오지?
소리는 여기서 들리는데.
들리네.
엘보, 엘보.
여러분,
일로 가, 일로.
누수 부분 확인됐고요. 저쪽 엘보거든요. 저기에요.
예. 와,
이렇게 해서 엘보가 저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도면보다 한 3, 4m가 더 왔어요.
더운 거네요.
이쪽으로.
예. 좀 두 군데인 거네요.
저기는 조금씩 되는 거고 주 원인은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옆으로 더 파가지고 확장해서. 근데 문제가 저 부속이 없어요.
예.
저희는 저 부속을 싣고 다니지 않는데 지금 시간상 부속을 공사할 수 있는지도 없는지도 문제고.
새는 양이 저만큼 부족해갖고 지금 다른 데로 확인한 거죠.
예. 항상 망가지는데 보면 이렇게 절묘하게 하나씩 가려.
그러니까 어떡해. 근데 옆에 배가 또 왜 있고.
배관 밑에 같이 붙어 있거나
그러니까 오수관 아래 숨어 있고.
응.
와.
쉬운 데가 안 터지더라고. 깨진 건 어디야?
배관이 더러워서.
아, 안에서 보면 되네, 안에서.
여기 안에 보시면 쫙 갈라졌습니다.
이거 뭐 그래갖고 이걸 누가 사러 간 거예요, 지금?
좀 쉬어. 거기만 갈 수 있게 다듬어 놓고. 하, 최악의 상황이구나. 자재를 못 구했대요. 오늘은 철수입니다.
이대로?
네. 토요일이라 지금 자재상이 다 문을 닫아서 자재가 없어요.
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거는.
저 엘보 하나 없어가지고 마감을 못하니까 참 아쉽네요. 현장을 다음날 지금 방문을 했고 없어서 작업 못한 이 부속을 구해왔습니다. PE 부속 50mm 엘보.
저것만 있었으면 금방 끝나는 건데 저게 없어서 참. 지금 피배관이 이쪽 바깥으로 휘고 얘도 이쪽 바깥으로 휘니까 장력 때문에 그 배관이 깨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다 보수가 끝나면 고정을 하고 저쪽도 안쪽으로 고정을 해야 나중에 배관 부속에 무리가 안 갈 것 같습니다. 배관 보수는 완료했습니다. 지금 압 넣고 연결 부분 테스트 중이에요. 계면활성제 지금 발라놨고 이쪽은 이상이 없어요. 첫 번째 누수 조금씩 되던데도 확인을 해볼 거예요. 네, 이쪽도 이상 없어요. 현재 시각 10시 46분. 배관의 압력 4.09. 저번처럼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. 현재 시각 10시 52분, 6, 7분 지났는데 배관의 압력 더 이상 빠지진 않습니다. 자, 계량기도 멈춘 거 확인했어요. 지금 이제 보도블럭 마감하고 대리석 마감 중입니다. 대리석 바닥 마감, 보도블럭도 거의 다 마감 돼가고 있습니다. 보도블럭 마감이요.
어우, 잘 깔끔하다.
자, 공사 다 완료했고 보도블럭 마감 다 끝내고 청소까지 다 한 상태입니다. 이쪽 대리석 바닥도 다 끝났고요. 마감 완료.